어디 잼이 있어?
여기 잼이 들어있는데?
맛있겠다.
너도 한번 먹어봐.
<laughs> 아, 맛있다. 너도라니, 리아야, 엄만데. 응, 뭐 톡톡 터진다.
어떤 거?
입 안에서 엄마가 줄게. 자.
안 할 수 있는데.
알았어. 한번 먹어봐. 씹어봐. 과자 씹어봐. 어때?
뭐야?
혓바닥.
이한데 왜? 너라고 해.
알았어, 리아라고 할게. 너도 너라고 했잖아.
너도 너라고 했잖아.
그래.
그래.
씹어봐. 어때? 맛있지?
응.